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예수님입니다. 예수입니다. 예수. 예수님을 빼고는 기독교 신앙을 얘기할 수도 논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께 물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께 답을 들으십시오. 그것만큼 예수 자신은 누구인가? 예수님으로부터 듣는 것만큼 확실하고 가치 있는 정확하고 선명한 답변은 없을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자기 선언 시리즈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자신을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일곱 번째 시간이면서 예수님의 자기 선언 시리즈 마지막입니다. 나는 포도나무, 너희들은 가지. 나무에 붙어있는, 나무에 연결되어 있는, 나무와 한 생명인, 나무와 연합된 너희는 가지, 나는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 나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은 누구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일 절만 한번, 십오 장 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시작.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내 아버지 나를 보내신 성부 하나님은 농부라. 포도원 주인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농부십니다. 하나님이 포도원의 재배자이시고 포도원의 주인이시라면 뭘 제일 원하실까요? 많은 열매 맺히는 겁니다. 주렁주렁 많은 소출을 기대하시죠. 농부의 심정입니다. 열매가 많이 맺기를 기대하는 것. 왜 하필 포도나무입니까? 유대 땅에서 가장 흔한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에게 익숙한, 누구나 아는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왜 포도나무입니까? 뭐 요즘에는 뭐 꽃장식으로도 포도나무가 쓰이는 것 같지만 오직 열매 맺는 일에만 필요한 것이 포도나무입니다. 어디 뭐 목재로 쓸 수 있는 나무가 아닙니다. 그냥 쓸데가 없으면 불에 살라 버리는 나무, 오직 열매 맺는, 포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 있는 나무가 포도나무라는 겁니다. 그 외에 열매 맺는 것 이외에 다른 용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포도나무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인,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가 산상수훈이었다면 예수님의 마지막 설교는 다락방 설교, 다락방 강화입니다. 그 핵심에 있습니다. 난 이제 곧 떠난다. 나는 너희들을 떠나간다. 나는 고난받게 될 것이다. 남겨진 너희들은 어떤 존재인지 알고 살라. 너희는, 남겨진 너희들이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명심하라는 겁니다. 핵심입니다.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과 묶여있는 자들, 예수님과 접붙임된 자들, 연합되어 있는 자들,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께 묶여있는 자, 그리스도와 하나 된 자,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오늘 그 메시지가 핵심입니다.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아멘. 가지의 역할, 가지가 할 일은 무엇인가? 나무에 잘 붙어 있으면 됩니다. 그게 유일한 겁니다. 잘 붙어 있는 것. 나무와 가지는 불가분의 관계죠. 나누어지지도 나누어질 수도 없고 나누어져서도 안 되죠. 나무가, 가지가 나무에게서 분리됐다는 건 죽음입니다. 불살라지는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갖다 버림받는 것, 죽음밖에 남지 않은 겁니다. 불가분의 관계. 가지는 나무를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께 접붙임 바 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고 성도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님과 묶여있음을 믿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묶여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열매는 내가 맺겠다고 막 해서 맺는 것도 아니고 안 맺겠다고 뭐 안 맺는 것도 아닙니다. 잘 붙어있기만 하면, 예수님께 잘 붙어있기만 하면 저절로 열매 맺게 되는 거죠. 왜요? 포도원 주인이신 아버지께서는 농사를 잘 지으실 것이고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열매인데 필요한 모든 영양분들, 자양분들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기 때문에 잘 붙어있기 때문에 농부이신 아버지께서 잘 농사 지실 것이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인생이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겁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것, 주님 안에 묶여 있는 것, 주님과 함께 있는 것, 그것이 인생이 할 수 있는 정말 유일한 일입니다. 연합되는 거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잘 붙어있기만 해라. 그러면 열매는 저절로 맺힌다. 근데 떠나서는 아무것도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지요. 여러분, 생명의 원천은 내가 아니라 주님이시죠. 믿음의 원천은 내가 아닙니다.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죠. 하나님으로부터 믿음이 오는 겁니다. 축복의 원천은 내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겁니다. 은혜, 축복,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복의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 생명의 원천, 복의 원천, 믿음의 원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참된 믿음의 사람은 누구인가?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입니다. 하나님께 붙어있는 자. 기독교 변증가였던 씨에스 루이스는 우리가 언제 그리스도인이 되는가 라는 질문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언제 그리스도인이 되는가? 변증가답게 설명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순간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하나님께 주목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꼭 붙들려 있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 얘기는 반대로 뒤집어 생각하면 뭡니까? 다른 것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인이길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어제자 뉴스에 보니까, 신문에 보니까 이천십팔 년 시월 달 미국에 실린 신문에서는 이런 글귀가, 이런 예, 문장이 있었습니다. 미국은 어떻게 요가 바지의 나라가 되었는가? 라는 메인 슬로건이었습니다. 미국은 어떻게 요가 바지의 나라가 되었는가? 이게 이천십팔 년 시월 달, 삼 년 전에 미국에서 있었던 기사입니다, 실제로. 그리고 우리나라 기사가, 중앙일보 기사가 이거를 인용해서 쓴 거예요. 삼 년 지난 지금 이천이십 년도 우리나라도 왜 미국에서 삼 년 전에 유행했던 것처럼 다시 요가 바지의 나라가 되었는가? 이해가 안 되시는 거예요? 여자분들이 전부 다 레깅스 입고 다니잖아요, 길거리에서. 아, 너 이런 얘기 또 비난받는 거 아닌가? 우리, 우리 건물에는 또 유난히 그 뭐죠? 요, 요가 뭐죠? 스포 댄스 하는 데, 댄스 하는 데가 있어가지고 가끔 타면 레깅스 입은 여자분 네 분에 나 혼자 가운데 있어, 엘리베이터에. 어디다 눈을 둬야 될지 모르겠어. 삼 년 전에 미국에서 그런 기사가 실렸는데 어제 우리나라 신문에 이런 기사가 실렸더라고요. 삼 년 뒤는 우리나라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어쩌다 요가 바지의 나라가 되었는가? 아, 레깅스 입은 걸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그죠? 길에 지나가는 아름다운 그런 야한 옷 입을 여인에게 눈을 빼앗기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인의 길을 포기한 거죠. 우리도 각자 한번 판단해 봐야 됩니다. 각자 판단하시되, 각자 판단하시되 교회 오실 때는 여러분 민망, 남을 민망하게 하는 복장은 좀 지양하십시오. 너무 막 팔도 없고 뭐 복도 없고 너무, 너무 쫙 달라붙고 좀 그렇게 좀 각자 판단하시되, 그죠? 남을 민망하게 하는 복장은 조금 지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가, 그 문제죠. 우리는 그리스도를 주목하지 않고 그리스도께 붙어있지 않는 이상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그 주님을 주목하는 그 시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지, 우리가 다른 것을 주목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인을 포기했다는 것입니다. 돈을 주목합니까? 돈을 쫓는 순간 우리는 그리스도인이길 포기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반드시 물질의 주권에 대해서 물어오시는 시간이 있습니다. 물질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물어오는 시간이 모든 인생에게 반드시 찾아옵니다.
물질에 묶여 사는 것에 대한 엄중한 경고죠. 뭡니까? 뭐 우리 중에는 뭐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많아서 묶여 있는 사람, 그리고 없어서 묶여 있는 사람, 뭐가 됐던 간에 물질이 너무 많아서 물질에 매여 있던가, 물질이 너무 없어서 물질에 매여 있던가, 두 가지의 경우에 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물어보시는 테스트의 시간을 거치십니다. 물질의 주권이 누구냐라는 거죠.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으로 주신 땅입니다. 사십 년 동안 그들은 광야에서 무엇을 확인하며 걸었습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를 매일같이 바라보며 하나님이 우리를 먹여 살리시는 거는 걸 날마다 확인하고 날마다 배우고 날마다 훈련하는 사십 년을 했습니다. 근데 꼭 욕심을 버리고 이틀치를 그렇게 구하지 말랐는데 이틀치를 가져가서 다 썩어버린 사람이 있었고, 안식일에 나가지 말라 그랬는데 안식일에 나가는 사람이 있었고, 말하는 사람 몇 명씩 있어요. 사십 년을 훈련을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입성하셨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서는 무슨 훈련을 하게 됩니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의 특성을 하나님은 너무나도 잘 아시기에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세팅을 해놓으신 겁니다. 반드시 이른 비가 있어야만 가나안 땅에서는 파종이 가능하고, 그리고 늦은 비, 추수할 때 내리는 큰 비가 있어야 열매들을 추수할 수 있기에 하나님은 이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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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하던 사십 년을 거두시고 이제 연 단위로 끊으신 거죠. 파종할 때의 이른 비의 은혜, 하나님 반드시 그때 비를 주셔야 파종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반드시 비를 주셔야 열매를 거둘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요? 하나님의 주권을 기억하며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이고 하나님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너희 힘으로 거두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사십 년간을 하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 또 하늘만 바라보게 하시죠. 뭐죠? 반드시 비가 내려야 될 때, 반드시 은혜가 필요할 때, 반드시 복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약속하셨어요. 경제적으로 참 어려운 시기를 다 함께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려운 분들, 또 누구보다 더 많이 어려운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뭐 누구보다 좀 넉넉한 분들도 계실 수 있죠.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어떤 말씀이요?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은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 우십시오. 배짱 부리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십시오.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엎드려 하나님 앞에 울 때에 모든 막혀있는 경제적 어려움 풀릴 줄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됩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이 기도에 하나님 모른 척하지 않아요. 하나님 앞에서 울어야 됩니다. 어, 울어야 돼. 사도행전 사 장 삼십칠 절로 가면 바나바가 집을 팔아 어디에 헌금합니까? 사도들의 발 앞에 둡니다. 발 앞에. 뭡니까?
서열 정리를 해야 됩니다. 돈이 발 위에 올라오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돈은 우리의 밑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발 앞에 눈이라. 물질이 발 위로 가면 망하는 겁니다. 발 앞에 눈이라. 내가 그리스도인이 맞는가? 나는 언제 그리스도인 되는가? 씨에스 루이스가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만, 하나님께 집중할 때에만, 하나님께 매여 있을 때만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죄에 매여 있으면 우리는 죄인이 되는 것이고, 의에 묶여 있으면 의인이 되는 거죠. 우리 모두가 예수 보혈의 의를 옷 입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두가 의를 옷 입은 백성이기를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주님은 포도나무요, 나는 가지니 잘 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데 붙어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잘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 믿음의 다른 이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견디어냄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버티어냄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어디 버텨 있는 겁니까? 어디서 견디는 겁니까? 예수께 붙어 있기를 견디고 예수께 묶여 있기를 버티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 때일수록 예수님께 잘 붙어 있으면 됩니다. 잘 붙어 있으면 됩니다. 인간은 하나님 밖에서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시대가 악해질수록 자꾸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온갖 좋은 공급이 차단됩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입니다. 토부, 하나님의 선입니다. 은혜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평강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게 하나님의 본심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생각과 계획은 재앙이 아닙니다. 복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시대가 악해질수록 자꾸 하나님으로부터는 온갖 좋은 것들이 차단되죠. 막고 있는 겁니다. 메말라가죠. 그 배부르게 살기 위해서 어쩌면 우리 열심히 돈 벌면 뭐 배부르게 살겠죠. 바르게 살려면 열심히 뭐 교육을 받으면 우리가 뭐 바르게 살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정말 잘 살고 정말 제대로 살기 위해서, 정말 영원히 살기 위해서, 진정으로 살기 위해서 예수님께 묶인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그러면 우리의, 우리의 인생에 무슨 열매를 맺어야 됩니까? 포도나무에 사과가 열리면 이상한 겁니다. 포도나무에는 포도가 열려야죠. 예수나무에는 예수가 열려야죠. 예수나무에는 작은 예수들이 열려야죠. 이런 의미에서 뭐 열매를 다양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우리가 맺어야 될 열매는 무엇입니까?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님 삶의 한 절만이라도 예수님 닮기를 원하네. 한 절이 너무 길죠. 한 마디만이라도, 그죠? 한 마디만이라도 예수님 닮기를 원하네. 저도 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참 가슴이 저렸습니다. 오 년을 가까이 목회를 하면서 나는 과연 예수님을 얼마만큼 닮았나 돌아보니 열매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나는 과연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을 얼마나 기쁘게 하는 목회를 하고 있는가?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비밀스러운 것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시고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너 참 열매 많이 맺는구나, 너 참 잘하구나, 너 참 예수를 많이 닮아가는구나, 너 예수께 정말 이 어려운 때도 잘 붙어 있는구나, 그런 기뻐하실 만한 인생의 열매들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아니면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안타깝게만 하는 열매들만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 썩어 없어질 열매라고 성경은 얘기하지 않습니까? 진지하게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봐야죠. 진지하게. 포도원 주인의 소원도, 포도나무의 바람도, 그리고 가지인 우리의 열정도 열망도 동일합니다. 무엇입니까? 열매 많이 맺는 겁니다. 열매 많이 맺는 것. 열매 많이 맺지 않기를 기대하는 농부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럼 그 열매 맺기를 바라시는 아버지는 우리를 어떤 방식으로 농사에 가실까요? 우리를 어떤 방식으로 가꾸어 가시는가? 칠 절 봉독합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아멘. 우리가 정말 열매 맺는 삶을 살기 위해서 주님 안에 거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열매 맺기 위해서는 주님 안에 거하라. 구체적으로 두 가지의 방법을 제시하십니다. 쉽게 말씀과 기도입니다. 보십시오. 그 칠 절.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심겨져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 오늘도 이렇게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그죠? 이 소리가 공중에서 진공 상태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 한 말씀이 뿌리 남아야 됩니다. 한 말씀이 내 마음에 거하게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에 거하는 것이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거라고 말씀하시죠. 주 안에 거하기 위해서 말씀을 마음에 담으십시오. 그리고 또 한 가지 무엇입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시죠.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말씀이 너희 안에 살아있으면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엇입니까? 말씀을 마음에 담고 그대로 구하라는 것입니다. 들려온 그 한 말씀을 지렛대로 삼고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붙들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새벽에도 나오셔서 짧은 십 분 메시지지만 십 분 동안 말씀을 들어서 한 말씀을 내게 주시는 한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거죠. 왜 말씀이 먼저입니까? 내 욕심, 내가 원하는 건 내 필요를 위해서 구하지 말고 들려오는 말씀을 붙들고 깊이 깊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라. 말씀은 하나님의 뜻이고 말씀은 하나님의 기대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바람이고 말씀은 성령께서 오늘 내게 주시는 거죠. 그 들려오는 말씀을 하나를 붙잡고 한마디를 붙잡고 그 말씀을 지렛대로 삼아 구하라는 겁니다. 구하라고. 왜요? 내 욕심대로 구하면, 그죠?
내가 필요한 거 몇 개 구하다가 집에 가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들려오는 말씀을 듣고 먼저 구하라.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라. 마음에 담고 그 말씀을 가지고 깊이 주님과 교제하다 보면 무엇입니까? 무엇이든지 구하라. 어떤 걸 구해도 부담이 없다는 겁니다. 그죠? 막 나 구할 것만 구하고 가면 민망하잖아요. 그죠? 내가 생각해도, 야, 내가 생각해도 내가 너무 민망하게 기도하고 갔다. 그러나 말씀, 내 마음에 담은 말씀을 붙들고 구한다라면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구하도 하나님이 민망하지 않도록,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부담 없이 아뢰 수 있도록 그렇게 영적으로 친밀하고 깊고 아주 신비스러운 관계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겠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음에 담고 무엇이든지 구하라. 예수님과 나무와 가지만 알고 있는 그 신비스러운 생명의 연합, 생명의 교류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과 기도, 이거에 붙들린 시간이야말로 성령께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여러분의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열매로 주렁주렁 맺히게 될 줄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팔 절 읽습니다. 팔 절 읽고 마칩니다. 팔 절 시작. 아멘. 드디어 여러분, 가지가 열매를 맺습니다. 가지가 열매를 맺어요. 누가 영광을 받습니까? 너희가 열매를 맺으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포도원 농부이신, 재배자이신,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내가 과실을 많이 맺을 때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답니다. 하나님께 영광 많이 올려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영광을 받는 자리에서 나는 언제나 한 발 물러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자리. 또 하나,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가 비로소 제자인 줄 알리라. 열매를 많이 맺으면 너희가 비로소 제자인 줄 알리라. 그럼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눈에 보인다는 겁니다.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세상은 너희가 제자인 줄 알리라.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삶에 열, 맺히는 열매를 보고 그 뿌리가 누구인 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삶에 예수의 열매가 맺혀 있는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맺혀 있는가? 내 삶에 복음 전파의 열매가 있는가? 내 삶에 거룩한 삶에 대한 열정적인 열매가 있는가? 내 삶에 주님을 닮고 싶어하는 거룩한 열망의 열매가 있는가? 용서하고 사랑의 열매가 있는가? 열매로 그들을 알 거라고 말씀하시죠.
저와 여러분, 우리 놀라운교회, 우리 모두가 정말 풍성한 열매 많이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드린 열매를 통해서 무슨 열매였으면 좋겠습니까? 궁극적으로는 예수님 닮은 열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삶에 정말 여러분이 간절히 주님 앞에 바라는 그 열매들 많이 맺어서 여러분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일치하여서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세상은 여러분을 보고 제자인 줄을 알리라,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그렇게 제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놀라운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모든 환난 가운데 너를 지키는 자라. 내가 널 도와주리니 놀라지 말라. 내 손 잡아주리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너는 내 것이라. 나를 떠나 살 수 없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의 하나님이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주신 한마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마음에 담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여기노라 너를 사랑하는 내 여호와라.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모든 것이 관계의 부실에서 파생되는 문제들입니다. 관계가 부실하면은 문제가 생기죠. 여러분, 주님과의 관계가 부실하면 틈이 생깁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정말 주님 앞에 꼭 붙들려 있기를 원합니다. 이 기도 드리십시오. 열매 맺는 사람이 되길 원하는데요, 하나님 앞에 열매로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에겐 열매 맺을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시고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사는 날에 따라 능력을 주셔야만 우리는 열매 맺을 수 있습니다. 스스로 나는 열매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없는 자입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 있을 때 열매 맺는 인생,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 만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묶여있는 물질의 문제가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꼬여있는 관계의 문제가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과의 영적인 소통이 있는 관계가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붙잡고 있는 건강의 문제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열매 맺는 인생 만들어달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 속에 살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교류가 있는 관계, 영적인 생명의 관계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포도나무요 아버지는 농부이시니 온갖 좋은 것들이 아버지로부터 오고 주님으로부터 옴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들려오는 말씀을 마음속에 담고 마음속에 심고 마음속에 가두고 그 말씀으로 주님 앞에 기도를 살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의 관계가 소홀해지지 않도록 붙잡아 두시기를 원합니다. 오, 사랑하는 주님, 우리에게는 열매 맺을 힘도 없고 열매 맺을 능력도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 내 길을 아시는 여호와 하나님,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 때를 따라 도와주시고 사는 날에 따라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좋은 것, 선하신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좋은 것이 옴을 하나님 알고 있사오니 우리 힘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성령의 능력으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 묶여있는 모든 문제들이 풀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의 문제가 풀리게 하시고 관계의 문제가 풀리게 하시고, 아버지여 영적인 문제가 풀리게 하시고, 아버지여 마음속에 육지 육신에 있는 모든 우리를 묶어두고 있는 어려움들부터 참 자유함을 얻도록, 하나님 안에서 그 응답을 받도록 간절히 주님 앞에 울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 눈물을 보았노라, 풀어짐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하나님 안에 거하는 인생, 복된 인생 만들어 주시옵소서. 열매 맺는 인생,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여 열매를 주렁주렁 주렁주렁 맺는 하나님 아버지여 열매로 아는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놀라운 교회를 축복하사 수많은 생명의 열매를 주님 앞에 열납할 수 있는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묶여있는 모든 문제가 풀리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생명의 열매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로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마음에 마음에 주님을 사랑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화답하는 백성들, 인생에 수많은 열매 드리도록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